지금은 오히려 채널에이 기자가 검사와의 유착 관계 하에서 감옥에 갇혀있는 이철을 압박했느냐의 여부로 지금 그 뭐라 그럴까, 한마디로 쟁점을 이렇게 뒤틀어 놓은 것이죠. 안녕하세요, 정옥임입니다. 어, 이제 총선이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어, 정말 그 후보들은 지금 뭐 거의 사투를 벌이고 있을 것 같거든요. 충청도와 수도권은 경합지역이 굉장히 많고요. 향후 일주일 동안 누가 말실수를 하는가, 누가 사고를 치는가, 어떤 돌출 변수가 나오는가, 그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결정을 안 한, 아, 무당층이 꽤 있기 때문에 결국 마지막에는 그게 변수가 돼서 움직일 수도 있죠. 많은 사람들은 그 주요 경합 지역의 후보 지지라든지 또는 어, 소위 대권의 잠룡으로 그 분류되는 사람들이 살아 돌아올 것인가 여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아, 중요한 거는 숫자입니다. 결국 삼백 석의 의석을 어떻게 배분해서 가져가느냐의 문제인데요. 더불어민주당, 더불어시민당, 열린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표, 그리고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이 확보할 표, 이것이 어떻게 나누어지는가가 굉장히 그 중요한, 어, 한국 정치의 어떤 판을 바꿀 수 있는 변수가 될 거라고 봅니다. 중간에 이제 정의당과 민생당이 또 몇 표를 가지느냐 또 이제 그 좌우가 되겠지만, 중요한 거는 어, 집권 여당과 제일 야당의 표가 어떻게 나누어지느냐가 되겠죠. 어, 그 표를 보면 지역구로 보면은, 어, 어떻게 저런 결과가 나왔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 실제로 전체 그, 어, 표의, 어, 구성을 보면은 아, 황금분할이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민심이고 대한민국의 여론인데요. 그걸 이제 그 루소는 일반 의지라고 말을 하는데, 아, 결국은 그 여야의 그 의석 확보가 몇 대 몇으로 나누는가를 보면 국민들이, 어, 여당에 대해서 또는 야당에 대해서 당신들은 그럴 자격이 있어라고 말을 하는지, 아니면 너는 그래도 싸다라고 말을 하는지, 이게 이제 총선의 결과로 드러나겠죠. 저는 사실은 총선의 과정보다 총선 이후의 상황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총선 이후는 아마 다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 정치 무대에 중심에 서는 그런 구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벌써부터 그 신라젠을 비롯해 가지고 그 여러 가지 그 화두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물 위로 튀어오르는 준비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거든요. 사실 집권 여당의 입장에서는 총선이 끝나면은 어, 서바이벌 게임을 본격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다시 나, 말씀드리면 이제 살아남아야 되는 것이고 정권 재창출을 해야 되는 것이고, 아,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재판으로 넘어간 사건에 대해서도 어떤 식으로든 이제 수습을 하려 하겠죠. 어, 그런데 아마 그들이 볼 때 최대의 걸림돌은 어, 윤석열이라는 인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따라서 이제 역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야당의 입장에서는 총선이 끝난 다음에 바로 그러한 부분에 대한 진실을 어떤 식으로 파헤치는가, 그리고 그 소위 파퓰리즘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도 어, 상당히 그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그런 걱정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포퓰리즘을 어떤 식으로 차단하는가, 대표적으로 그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주 오십이 시간 노동이라든지 탈원전과 같은 것을 다시 어떻게 하면은 정상적인 상황으로 복귀하는가, 그런 것들이 이제 총선 이후에 아, 미래통합당을 중심으로 한 야당이 할 일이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이제는 세상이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나뉘어졌다라고 말하지만, 우리나라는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아니라 총선 이전과 총선 이후로 세상이 또 한 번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그 마음에 걸리는 거는요, 지금 총선의 막바지에 소위 이제 현금 살포 정책, 전 국민에 대한 재난지원금이라 그러죠. 어, 처음에는 정부가 뭐 소득 최하위 뭐 칠십 퍼센트까지 얘기하다가 어, 황교안 대표가 전 국민 오십만 원 이야기로 이제 소위 카운터 오퍼라 그러죠. 어, 대안을 또 제시하니까 어, 지금 집권당에서는 어, 그럼 전 국민에게 주는 것으로 해가지고선 여야가 뭐 논의를 해가지고 결정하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표면적으로는 참 그럴듯해 보이고, 일단 적어도 총선에서 이 국민들에게 현금을 살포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여나 야나 똑같이 주겠다 그랬으니까 그냥 똔똔이가 됐으니까 그걸 가지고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그래서 표가 나뉠 위험은 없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이제 총선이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현실적 문제에 당면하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 얼마를 주는 거, 그게 뭐 정치인들이 자기 주머니에서 주는 건 아닌데, 근데 결국은 국민 혈세로 주는 것인데 이 책임을 그럼 누가 질 것이냐? 결국은 집권당이 져야 될 책임을 이제 야당이 같이 지게 생기는 그런 상황을 야당이 만든 측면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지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돈을 주면 그 다음 달은 어떻게 할 것이며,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소주성을 포함해서 아주 한국의 경제 체력을 저질 체력으로 만든 그 집권당 그리고 현 정권에 대한 책임은 어떻게 물을 것인가의 숙제도 남아있다라는 말씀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총선이 끝난 다음에는 보다 상식적인 정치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목표 그리고 주체가 분명해야 됩니다. 특히 야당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러한 전체적인 상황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뭉쳐야 된다, 뭉치면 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뭉치도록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 야당이 먼저 해야 될 과제다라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총선 이후의 상황은 지금보다 훨씬 힘들 것이라는 거죠. 당장 경제도 어려워질 것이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포퓰리즘이 난무할 수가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 결국은 그 집권당이 그, 어, 의혹을 받고 있는 여러 가지 비리 있지 않습니까? 그 비리를 어떻게 명쾌하게 어, 공개하느냐 또는 밝히느냐, 이게 이제 야당이 해야 될 중요한 숙제이죠. 신라젠과 관련해 가지고는 최근에 그 채널에이 기자 그리고 뭐 제보를 했다는 지모 씨 이것 때문에 시끌시끌 하는데, 어, 뭔가 이렇게 내용이 밝혀지지 않고, 이게 결국은 총선이 끝난 다음에 어떤 식으로든 곪아서 터질 것 같기는 합니다. 아, 이 최근에 이 정치권과 관련해 갖고 이런 어떤 증권범죄가 이렇게 정치권하고 묘하게 얽혀 있는 그러한 그 사건들이 꽤 많지 않습니까? 아직은 의혹 수준이지만 이런 것이 어느 정도로 사실이 밝혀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신라젠 문제뿐만이 아니라 또 라임 자산운용도 그렇고요. 또 사실은 그 조국 전 법무장관의 비리와 관련돼 가지고 무슨 코링크 하면서 나왔던 그 얘기들도 보면은 일종의 이제 그러한 그 내용들을 함축하고 있거든요. 신라젠에 대해서만 잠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어, 총선이 끝나고 어, 이 윤석열이라는 인물이 무대의 중심에 떠오르면 그 뭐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여러 사건이 이제 막 그, 어, 난립하면서 등장을 할 텐데, 신라젠에 대해서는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신라젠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아는 건 아닙니다. 대충 제가 어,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주변의 언론인들과의 정보 교류를 통해서 알고 있는 내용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신라젠이라는 그 바이오 기업이죠. 바이오 기업의 어, 최대 주주가 이철이라는 인물입니다. 아, 이철이라는 인물은 삼천 명의 모집책을 동원을 해가지고 칠천억 원의 그 투자금을 만들어서 어, 신라젠에 어, 사백오십억 원을 투자해서 최대 주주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 결국은 그 칠천억 사기 혐의로 어, 구속이 돼가지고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돼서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철이라는 사람은 단순히 투자자라고 하기에는 어, 좌파 진영의 중요 인물들과의 그 인맥이라든지 연결고리가 매우 끈끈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유시민 노무현 재단의 이사장이죠. 그 유시민 씨가 창당한 국민참여당의 원외위원장을 이철이라는 사람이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의 투자 회사의 투자 고문역이 임종석을 사랑하는 모임의 또 사무국장이기도 하고요. 어, 뿐만이 아니라 그 재판 과정에서 변호를 맡았던 사람들이 그 유명한 통진당의 이정희 전 의원을 포함해서 그 이정희 전 의원의 남편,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럽니다. 이것도 다 인터넷과 언론을 통해서 제가 이제 그 정리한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또 유시민 이사장이 그 신라젠의 항암 기술 설명회에 참석해서 축사를 했고, 그러니까 이런 지금 그 일련의 네트워킹이라든지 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제가 지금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어떤 불법적인 행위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그 지금 검찰도 매우 높은 관심을 갖고 있고 또 언론도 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과정에서 채널에이의 모 기자가 아마 이철이라는 사람한테 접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즉 그 유시민 이사장과의 어떤 연결고리라든지 또는 관련해서 어떤 불법적인 그런 그 행위가 없었는지에 대해서 당연히 언론인이니까 취재하려고 했겠죠. 그랬는데 이철의 대리인이라는 사람이 어, 지모라는 사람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 사람과 아마 이제 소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소통의 과정에서 갑자기 지모라는 사람이 어, 엠비씨에 어, 제보를 해가지고 어, 채널에이 기자와 어, 모 검찰 인사가 유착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철을 압박했다라고 이제 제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쪽은 그 이철의 대리인이라고 하는 사람과 MBC, 또 다른 쪽은 채널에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 검사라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과 아주 가까운 측근이다, 또 이런 의혹까지 제기를 함으로써 실제로 이 사건의 본질은 과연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이철이라는 사람하고 유시민 이사장이 어떤 관계이며 불법적인 행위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게 본질인데, 지금은 오히려 채널에이 기자가 검사와의 유착 관계 하에서 감옥에 갇혀있는 이철을 압박했느냐의 여부로 지금 그 뭐라 그럴까, 한마디로 쟁점을 이렇게 뒤틀어 놓은 것이죠. 그런데 그 제보를 했다는 지모라는 사람, 즉 이철 대표의 대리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또 사기와 횡령을 했던 전과범이다. 그러니까는 과연 그 사람의 말을 얼마만큼 믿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제공했다는 녹취록을 보면은 아, 실제로 그 연루되었던 검사가 있다는 부분은 또 녹취록에서 빠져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진실이 밝혀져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어떤 면에서 보면 윤석열 검찰총장을 잡기 위해서 이런 함정을 파가지고 아, 그 다소 순진한 듯 보이는 채널에이 기자를 함정에 빠뜨린 게 아닌가, 또 이런 해석을 하는 아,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정확한 진실이 무엇인지는 이제 조사를 통해서 결국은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제보자, 사기꾼 제보자도 그렇고요. 또 이 사람이 그 기자에게 끊임없이 그 윤 총장의 측근으로 분류되는 특정 겨-, 검찰 간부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답변을 받아내려고 했다. 이런 또 기사 내용이 있거든요. 뭔가 냄새가 나는, 결국은 윤석열 총장을 겨냥했던 게 아닌가라는 해석이 지금 다수설입니다. 아, 그런데 이 사건을 포함해서 결국 총선 이후의 정국이 아, 어떤 상황으로 개진될지는 그림이 그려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정치판이 주로 대통령 그리고 야당 지도자 이렇게 몇몇 인물 중심으로 이렇게 이제 그동안의 스토리가 전개되어 왔는데, 아, 검찰총장이 이 정치판이라는 그 거대한 그 드라마의 이 중심에 섰던 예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그 스토리가 앞으로 이제 펼쳐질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진실이고 또 중요한 거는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 총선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아, 특히 견제와 균형에 있어서, 어, 열쇠가 돼야 될 야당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커졌다. 이러한 그 결론입니다. 아, 사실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걱정도 합니다. 만약에 총선에서 또 여당이, 어, 만약에 그 안정적인 과반을 확보하게 되면 이런 진실이 덮이는 게 아닌가, 어떤 그 정치 또는 권력의 힘에 의해서 이런 걱정을 하는 목소리들도 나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총선 결과는 결국 민심이 결정하는 거니까 누구도 단정하거나 예단할 수 없겠지만, 총선 이후에 결국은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그 보루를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 야당이 해야 될 역할이 분명히 있다. 이 부분을 거듭 강조하고 싶습니다.